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이 1지목단은 이렇게 작아도 2년을 큰 거예요. 2년을. 자, 목단을 키우실 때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목단은 뿌리가 작약뿌리라고 해도 습을 정말 싫어합니다. 정말 배수가 정말 잘 되는 곳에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는 이식하고 나서 자리 잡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1년, 2년 동안 잘 자라지도 않아요. 어딘가 또 이식하고 싶어, 옮기고 싶어, 최대한 안 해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개화를 하면 거기서 수정이 돼서 열매가 달리는데, 열매를 따서 씨앗을 파종할 게 아니라면 바로바로 커팅을 해서 열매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목단은요, 내한성이 상당히 강한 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전국에서도 식재가 가능하고 노지 월동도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한번 1지목단을 화분에 같이 한번 심어 볼게요. 나무의 비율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 보통 일반 상토로만 저희는 분갈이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마사도 조금 섞어 줄 거예요. 마사를 섞어주면 배수가 더 잘 되고 나무들이 조금 더 짱짱하게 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마사의 비율은 어떻게 하면 좋냐, 한 5대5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 마사를 많이 넣으신 분들은 영양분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저희는 오스모코트 코팅 비료를 사용합니다. 요 정도 한 5g 이렇게 진짜 조금 줘요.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물을 이렇게 한번 주고, 이 뿌리 사이에 공기층이 없어지고 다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는 살짝 이렇게 나무들을 흔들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위에 딱 덮어주시면, 만약에 지금 가을에 이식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땅에다 심으시는 분들 흙을 조금 더 높여주세요. 이렇게 흙을 이렇게 높여주셔서 눈을 조금 보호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높여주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여줌으로써 안에 있는 수분 증발이 조금 덜 되게 하는 이유, 두 번째 이유는 겨울철에 동해를 방지해주는 역할까지 해주거든요.